전국 핫한 맛집 찾아다니는 MongMong이에요. 통영에 가면 다찌집이라고 다양한 해산물을 계속 주면서 술을 마시는 식당들이 유명해요. 신선한 통영의 해산물을 이용하니 이게 맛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네기다이닝라운지로 유명한 네기컴퍼니에서 이런 통영 다찌집을 서울 광화문 쪽에 오픈하였습니다. 이름은 네기실비예요. 통영의 다찌집처럼 배 터지게 해산물 먹고 술 마시기 좋은 곳이어서 제가 한상차림 코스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위치는 서울 광화문 쪽에 새로 생긴 디팰리스 빌딩 지하 일 층이에요. 저도 처음 가봤는데 건물 웅장하고 멋있더라고요. 광화문이라서 방문하기도 편한 위치입니다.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고급스러운 식당들이 입점해 있는데요. 그 중에 네기실비도 있습니다. 이제 막 신규 오픈한 매장이었어요. 신선한 해산물들을 사용하다 보니 메뉴는 그때그때 바뀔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 시까지입니다. 일요일은 쉬어요. 들어가니까 정말 화려한 업장이 펼쳐지는데요. 보통 통영의 다찌집들은 허름한 곳이 많거든요. 여기는 그것을 또 내기의 방식으로 다시 해석하여 화려하게 풀어냈습니다. 홀에도 공간이 많고요. 아무래도 그냥 방문하시면 이쪽에 넓은 자리에서 드실 것 같아요. 저도 이쪽에서 편하게 식사하였습니다. 가운데에 계신 장호준 셰프님이 고향이 통영이시래요. 그래서 이렇게 통영의 요리들을 풀어내 주신 거예요. 룸도 여러 개 있으니 예약해보세요. 네기실비의 메뉴판을 살펴볼게요. 이건 런치 단품 메뉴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최고의 특징! 모든 해산물이 통영산이에요. 제가 오늘 즐긴 한상차림 디너는 인당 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십만 원이 아깝지 않을 화려한 구성이었어요. 쌈장류부터 나와주었고요. 술은 처음에 하이볼로 마시다가 나중에 소주로 갈아탔어요. 뜨끈한 김국으로 속을 달래주고 시작하였습니다. 통영의 다찌집을 서울에서 어떻게 풀어내셨을지 기대가 많이 되었어요. 처음에 내어주시는 찬들부터 화려한데요. 돌문어도 나왔고요. 와, 충무김밥. 저에게도 통영하면 충무김밥이 가장 먼저 떠올라요. 기본찬 정말 화려합니다. 다양한 해초류와 나물, 부각, 거기에 문어네요. 얼마나 잘 삶아주셨는지 돌문어 첫 점부터 너무 부드러웠어요. 그리고 좋아하는 충무김밥으로 갔어요. 이걸 에피타이저로 사용하셨네요. 오징어에 오뎅, 석박지와 김밥의 조화가 절묘했습니다. 이제 오늘의 가장 화려한 메뉴가 나왔어요. 계속 테이블 위로 놔주세요. 이건 통영을 떠나서 정말 너무 화려합니다. 예뻐서 쉽게 먹지 못하겠네요. 밀치회와 제철 굴을 이용한 회무침이 나왔고요. 모두 통영산입니다. 회가 정말 상콤상콤하고 싱그러웠어요. 시작부터 좋습니다. 쌈채소와 해초, 쌈장류 전부 맛있어서 어떻게 드셔도 좋을 듯해요. 이 배춧잎이 맛있다고 일행들이 참 좋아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해산물들을 봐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메뉴도 많네요. 개불이 눈에 먼저 들어오고 전복, 고등어회, 무늬 오징어회 등이 보이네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고등어회, 이것부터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우니도 오랜만에 먹는 것 같네요. 색이 참 곱습니다. 정말 맛있는 통영산 제철 해산물들을 제대로 즐긴 날이었어요. 다찌집이잖아요? 술도 주인공입니다. 술맛 좋아서 마셔줘야 해요. 이 메뉴는 유곽이라고 해요. 개조개를 다져서 된장으로 구워주셨어요. 짭조름하니 감칠맛이 끝내줘요. 밥 반찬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가리비와 골뱅이찜을 해주셔서 주셨습니다. 알도 크고 식감은 쫄깃쫄깃, 이렇게 퀄리티 좋은 애들만 구하기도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방아전이 나왔는데요. 이게 바삭하고 정말 고소하더라고요. 인기 많았습니다. 저도 이번 여름에 통영을 다녀왔는데 장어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큼직한 바다장어가 노릇하게 구워져 나왔습니다. 저 장어 정말 좋아해요. 이걸 지금 먹는다고? 장어 매니아로서 정말 기대가 되었어요. 장어를 자른 후에 뜨끈한 자갈돌 위로 올려주셨어요. 디테일 확실합니다. 이런 건 통영에서도 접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셰프님이 통영 출신이신데 음식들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신 것 같아요. 다찌집답게 계속 나옵니다. 꼭 배고픈 상태에서 오셔야 해요. 생선 조림부터 다양한 전까지 먹었습니다. 금태전에 굴전도 있네요. 이번에는 물갈비인데요. 위에 고급스럽게 트러플이 올려져 있어요. 짭조름한 양념에 부드러운 갈비와 당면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보쌈. 해산물 중심이지만 가끔 육고기도 나옵니다. 내기는 역시 파죠. 상징물이라 할 수 있는 쪽파김치 함께 해줬습니다. 이건 아까 먹은 장어의 내장과 간, 그리고 쥐치간이라고 해요. 이게 푹 삶아져서 부드러웠는데 오늘 신기한 메뉴 많이 먹어보네요. 생선 반건조 조림까지 먹으며 이제 요리류는 마무리되어 가네요. 이제 식사랑 함께할 생선 조림 등이 나왔는데 이미 배가 불러요. 이렇게 화려한 해물뚝배기까지. 처음에는 인당 십만 원이 조금 부담스럽게 다가왔는데 먹다 보니 그럴만하네요. 식사로 문어 톱밥이 나왔어요. 조금씩 나눠주셨는데 배가 불러서 이게 적당하네요. 양념간장 솔솔 뿌려서 비벼 먹으면 딱 좋은 식사였습니다. 이렇게나 맛있는 식사였기에 소주잔이 잔뜩 쌓였어요. 서울에서도 통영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네기실비에 오니 통영 이상의 화려한 식사를 한 것 같아 적극 추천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